시간이 꽤나 많이 지난 것 같은데 yeah. 나는 아직 이런 상황에선 표정 관리가 안 돼. 모두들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웃고 있어. 나는 아직은 이런 분위기에 혼자 적응이 안 돼. 괜히 슬퍼져서 고개를 떨구고 시선은 이곳과 가장 먼 곳에. 내가 덜 크고 철없다고 봐주지만 세상을 아는 게 너 같은 거라면 모르고 살래. You know me, hey, 난 이래. 조금씩 날 알아가 주길 바래. You know me, hey, 난 원래 쉽게 속맘을 숨기지 못해. 너도 알잖아. You know me, 우후후후후. You know I like this size was your
You know
me, 우후후후후. You know I like this size was your.
자꾸만
자꾸만 보이는 이 현실에 난 고개를 저 달콤한 말로도 날 유혹하긴 어려울걸. 그런 내 맘을 모르고 자꾸만 대화를 거는 너. 내가 낯가리는 줄 알아. 사실 불편하단 말야. 아. 아무도 몰래 자리 피하고 싶지만 애써 즐거운 척해. 모두가 자연스러워 보이는데 나 혼자서 분위기를 어색하게 만드는 것 같아. You know me, hey, 난 이래. 조금씩 날 알아가 주길 바래. You know me, hey, 난 원래 쉽게 속맘을 숨기지 못해. 너도 알잖아. You know me, 우후후후후. You know I like this science was your. You know me, 우후후후후. You know I like this I was your.